방에 전기가 되나 봐요.
저기네.
소리 안 나죠?
네.
접점부가 안 붙는 거예요. 그거는 요 스위치에 있는 게 안.
지금 보니까 깨졌어요. 아, 진짜. 안녕하세요. 밖에 추워요?
네, 추워요.
컨디션 어떠세요? 괜찮아요? <laughs> 오늘 이쪽 방 들어가실까요? 네. 여섯, 두 개 더, 일곱, 골반 뒤집히지 않게 고정하고, 마지막 여덟, 오픈, 발목 긴장 푸시고 원 그릴게요. 시작. 하나, 크게 크게, 둘, 크게, 셋, 허리 말리지 않게, 넷, 척추 중립으로 두세요. 다섯, 무릎 앞쪽으로 접히는지 계속 확인하셔야 돼요. 후. 왼발의 뒤꿈치를 바닥으로 꾹 누르면서 엉덩이 힘, 그리고 오른다리 스르륵 뒤쪽으로 슬라이드 할게요. 오른발 더 멀리 뻗을 수 있으시죠? 정지. 어깨 기대지 마시고 스르륵 끌어서 가져가시면 돼요. 둘.
수업 끝. 이렇게 보면 진짜 따뜻한데 약간 목기부스한 것 같아가지고 벗고 수업했어요. 이제 집에 갑니다.
근데 이불 한 장만 엎어져. 고의 세탁기는 그린 색상이시고 건조기는 베이지 색상 맞으실까요?
네, 맞아요.
알겠습니다. 자, 이제 이불 당겨서 여기서 한번 내립시다. 네. 일단 표준에다 두시고 세탁을 눌러서 에버를 선택해 주시면 돼요. 그래서 예전에는 마이너스 20도에 영상 2도가 중간이었거든요.
이게 무슨 차이냐면은 제가 원단을 미리 좀 알고 고르실 수 있게 해드린다고 했거든요. 확인 한번 해드릴게요.
네.
캔디 04번이세요.
네.
캔디 04.
저는 오전에 가전 가구 배송 올 게 있어서 그거 받고 집에 들렀다가 지금 출근하려고 하는데 저희 새집 증후군 청소도 다 했는데 와 진짜 이게 우습게 볼 게 아니었나 봐요. 머리가 정말 깨질 것 같아요. 뒷골이 너무 땡겨. 그리고 마스크도 계속 쓰고 있었는데도 목도 칼칼해지고 하더라고요. 오늘 수업 어떡하지? 잡아놓은 게 있어서 일단 출근하겠습니다. 안녕. 아, 또 머리가 너무 아파요. 아, 뒷골이 너무 땡겨. 아,
손바닥으로 바닥을 양옆으로 벌려낸다 생각해보세요. 두 손 조금 더 앞쪽에 내려놓을게요. 그리고 코가 바닥에서 멀어지게 제 손 한번 밀어보실까요? 네. 손등이랑 이마랑 서로 멀어져요. 제 손 밀어보세요. 턱끝을 들지 않고 뒤통수를 뒤로 밀어낼게요. 후 내쉬면서 복부가 납작해져요. 배꼽이 체면에서 떨어질 정도로 배를 납작하게 만들어주시고 마시고 셋, 복부 납작하게 이 자리 왼쪽 갈비뼈 바닥에 붙일게요. 그렇지. 지금 뒤통수 더 뒤로 가요. 다섯, 오른쪽 복부 뜨지 않게 바닥으로 눌러주시고 제 손 멀리 밀어내세요. 힙 조이고.
이사 끝. 근데 사실 아직 안 끝났어요. 남편은 지금 전집에 계약서랑 보증금 정리하러 갔고 저는 집에 혼자 있는데 남편이 오기 전까지 당장 써야 되는 것들 정리를 미리 해놔야 될 것 같아요. 저희 지금 오후 4시인데 밥을 아직 못 먹어가지고 엄청 배고파요. 남편 오면 같이 짜장면 먹을 거예요. <laughs> 정리하러 갈게요. 진짜 정리 많이 했는데 너무 힘들어요. 방에 전기가 안 되나 봐요. 전기장판 틀었는데도 안 되고 너무 추워요. 아, 전기가 진짜 안 되는 거였나 봐요.
저기네. 그냥 이건 바르는 거밖에 없어요.
네.
뭐가 잘못된지 아시겠어요?
아니요.
보세요, 고객님. 이거 누를 때하고 뒤에 딸깍 소리 나죠?
네.
딸깍 소리 나죠? 소리 안 나죠?
네.
접점부가 안 붙는 거예요. 그거는 요 스위치에 있는 게 안 붙는 거거든요.
아.
제가 이거를 뜯어서
지금 보니까 깨졌어요. 아, 진짜. 스위치를 바꿔야 되는데 이 업체랑 여기 업체랑 또 달라서 여기 업체 부르고 여기 업체 부르고 해야 된대요. 아, 정말 보통 일이 아니네요. 전기는 언제 들어오는 거야?
네가 찾는 게 낫겠다.
여보세요? 어, 미니야, 왜?